하시는 등의 위험한 행동 삼가해주세요. 위험한 행동이 지속된다면 저희 운행 잠시 멈출 수 있다는 점 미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운행 도중에 하차를 원하신다면 앞에 있는 근무자가 볼 수 있게 X 표시해주세요. 근무자 확인 후 안전하게 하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시야? 두 시 사십몇
운행 중에 안전벨트를 만지실 경우 안전벨트가 풀릴 수 있습니다. 앞에 있는 손잡이 잡고 이용해주세요.
얼른 내려가야 되겠네. 어차피 여기 이렇게 라인을 지나가야 돼?
안전 근무자는 손님분들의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 확인 중에 있습니다.
아까 내가 거기서만 한다고 그랬잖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내려가나 봐.
자, 모두 출발 준비 마친 로얄 주빌리 캐로셀 신나는 음악과 함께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말들아 달려 달려 이랴.